자, 고추를 세척을 했어요. 이렇게 이제 말립니다. 우선 여기 얘네들 물기를 빼야 되잖아요. 그래서 저는 여기 이게 있어요. 여기다가 이제 한 18개 채반, 양쪽으로 두 개씩 놓을 수 있어 가지고 18개 채반을 놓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일단 물기 빼고요. 그래서 잠깐 말립니다. 햇빛이 좋을 때 잠깐 말려놨다가 건조기로 들어가요. 이제 제가 하는 방식이고 뭐 따라하라는 건 아니고요. 참고만 하세요. 그리고 건조하기 전에 반드시 채반을 씻으세요. 왜냐면은 채반을 이제 씻어 가지고 넣어도요, 이 채반이 보시면은 여기 이제 이렇게 색깔이 약간 변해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를 다 밀어줘야 돼요. 이렇게. 그러면은 이 색깔이 이제 철 색깔만 나오죠. 그래서 이러한 색깔들이 없도록 이거 다 씻어줘야 됩니다. 그래서 반드시 이제 우리가 건조하기 전에는 반드시 채반들 다 꺼내 가지고요, 씻어줘야 되고요. 이게 채반 씻는 것도 정말로 힘들어요. 이거 하나 씻는데 5분 걸린다고 쳐도요, 5분이면 10개면 50분 걸립니다. 저는 채반이 총 36개인데 시간이 많이 걸려요. 그래서 이거 한 5분 정도 걸립니다. 하나 씻는데. 그래서 앞뒤로 다 씻어야 되기 때문에, 그래서 반드시 이거 채반은 건조하기 전에 씻고 건조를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우리 고추를 따잖아요. 따면은 이제 완전히 다 익지는 않아요. 자기 이제 따보시면 아는데 약간 이제 덜 익은 것들이 나옵니다. 그러면은 이제 덜 익었으면은 그늘에서요. 이게 햇빛 이런데 저는 지금 이 햇빛도 이제 이거는 씻었기 때문에 이렇게 말리는 거고, 햇빛에서 말리면 안 되고요. 그늘에서 한 2일 정도, 길면은 3일 정도 숙성을 시키면 돼요. 근데 이제 그때 숙성시킬 때도 잘 시켜야 되고요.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서 그늘에 고추를 놔두면은 고추가 다시 빨갛게 익어요. 그래서 고추를 따가지고 조금 덜 익었다 싶으시면은 그늘진 곳, 그리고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서 고추를 놔두시면은 고추가 또 빨갛게 익습니다. 그렇게 해가지고 다시 이제 세척을 해서 이제 다시 건조를 시키면 돼요. 근데 이제 세척을 해서 말리시는 거는 저는 추천을 안 드려요. 왜냐면 세척을 해버리면요, 고추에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세척 후에 건조를 하는 게 아니라, 아니, 세척 후에 숙성을 시키는 게 아니라 딴 상태 그대로 숙성을 시킵니다. 그러고 난 뒤에 나중에 세척을 해요. 이제 뭐 건조할 때 세척을 하는 겁니다. 그거는 이제 참고하시면 되고요.
고추를 이렇게 이제 약간 건조를 시켜서 하면은 여유가 있을 때는 한 4-5시간 말리는 게 좋습니다. 4-5시간 말렸다가 하고요. 여유가 없을 때는 1시간 정도만 이렇게 물기 빼고 잠깐 말렸다가 건조기에 바로 넣으면은 좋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제가 하는 방식이라서 그대로 따라하라는 거 아니고요. 이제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. 그래서 건조기는 이제 사람마다 다 다르니까 자기가 이제 온도 설정을 한번 해보시고, 제가 봤을 때는 그 건조기마다 또 조금씩 다 달라요. 건조기마다 다르니까 저도 이제 건조기가 다 따로 있는데 이 건조기도 다 똑같지가 않아요. 그래서 자기 건조기 상태를 잘 보시고 판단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건조기로 가볼게요. 자, 이게 건조기인데요. 이제 건조기 총 3대. 자, 근데 여기 이제 온도를 어떻게 올리냐면은, 자, 여기 보시면은 52도 돼 있죠. 52도. 그리고 시간은 제가 72도, 72시간. 자, 봐보세요. 설정 온도는 52도. 그리고 시간은 72시간. 약간 자동으로 이제 송풍이 됐다가 나중에 이제 여기가 히터가 돼요. 자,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설정 온도는 52도로 두고요. 그리고 시간은 72시간. 예, 이게 과피가 이제 고추가 두 종류가 있어요. 과피가 두꺼운 게 있고 과피가 얇은 게 있습니다. 과피가 두꺼운 거는 이렇게 이제 3일을 저는 건조를 시켜요. 52도로만. 그리고 과피가 얇은 거는 이틀 정도면 되더라고요. 이틀하고 조금만 더 건조시키면은 과피 얇은 건 됩니다. 근데 이제 이것도 제가 보니까 건조기마다 조금씩 다 달라요. 이게 자기 건조기에서 자기 온도를 설정을 잘 하시면 됩니다. 저는 온도를 이제 올리지도 않고요, 내리지도 않고, 이게 이제 딱 52도로 말리니까 고추도 색깔이 제일 좋고요. 과피 두꺼운 거는 정확히 딱 3일 72시간 정도면 됩니다. 그리고 자기가 봐가지고 보통 이틀 반 정도면은 거의 건조는 돼요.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 3일을 이렇게 말리니까 말리면 바짝 마릅니다. 그러면은 가장 좋아요. 그래서 저는 이제 바짝 말려가지고 그냥 한 번에 이렇게 건조기에 바로 말립니다. 52도로. 과피 얇은 거는 42시간이면 됩니다. 48시간이면은 말라요.
그러니까 자기가 이제 계산을 해야 됩니다. 이틀을 말릴지 3일을 말릴지는 이 건조기에서 이제 자기가 이제 건조기를 말려보고 내 고추가 이제 그 과피가 얇다, 과피가 두껍다를 보시고 설정을 하시면 돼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과피가 두꺼운 거는 3일, 얇은 거는 이틀 말리면은 됩니다. 자, 이제 과피가 그렇게 이제 과피에 따라서 그렇게 말리시면 되고, 중간에 그 온도 높였다가 낮췄다가 계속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, 그거는 자기 방식입니다. 그래서 다 다르니까 저는 그냥 52도로 딱 설정하면은 저온으로 그대로 말리면은 아주 좋게 고추가 마르더라고요. 저는 이렇게 해서 말려서 끝냅니다. 자, 오늘은 그래서 여기 고추 건조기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. 고맙습니다.